앗, 주식창 열었는데 아이온큐가 육십이 퍼센트 폭등해 있네. 나만 빼고 다 부자 아냐? 사실 아이온큐가 그냥 이름만 간지나는 게 아니에요. 양자 컴퓨터 만드는 회사인데 한마디로 슈퍼컴퓨터는 구닥다리야 하는 기술이죠. 게다가 미국 에너지부가 아이온큐 사랑해하며 연구 지원까지 해주겠다니 주가가 우주로 발사되었죠. 그런데 말이죠. 문제는 매출이 연 오천만 달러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주가총액은 육조. 이거 완전 편의점 매출인데 애플 시총 느낌이라니까요. 전문가들은 거품이라고도 하고 미래 성장주라고도 하죠. 거품이래도 먼저 터지기 전에 나만 돈 벌자고 뛰어들고 있어요. 국내 투자자들도 가만히 있을 리 없어요. 아이온큐 들어간 이티에프에 돈이 몰려서 단 일주일 만에 백이십이 퍼센트 폭등. 결국 아이온큐는 미래 먹거리 양자 컴퓨터에 베팅한 거냐? 아니면 거품 터지기 직전이냐? 정답은 아무도 몰라요. 양자역학은 몰라도 내 통장은 이미 슈뢰딩거의 고양이다. 살아있을까? 죽었을까?